네, 신지우입니다. 이 조선 팔도에 화투를 잘 치는 세 명이 있었어요. 경상도의 짝귀, 전라도의 아귀, 기카고 전국적으로 평경장인데요. 타짜에 나오는 대사죠. 타짜는 재밌습니다. 등장인물들 다 개성 있고요. 줄거리도 탄탄하고요. 그래서 대사나 씬들이 전부 명장면에 들어가죠. 저도 거의 다 외우고 있어요. 이번에 알아볼 사건이 이 장면과 관계가 있습니다. 저기 사진에 오른쪽 위에 보시면 나무가 있죠. 평경장이 저게 뭐로 보이냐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고니가 화투짝 삼이요? 사쿠라? 이렇게 대답하거든요. 그러면서 정마담을 만나러 가요. 저는 이 부분이 영화의 흐름을 바꾸는 상징적인 장면과 대사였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고니는 그럼 왜 사쿠라라고 말하면서 정마담을 만나러 가느냐? 사쿠라는 벚꽃을 말하는 일본어죠. 그리고 이게 화류계라고 부르는 유흥업소를 뜻하는 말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정마담이 불법 도박장 운영하면서 성매매 업소도 같이 했기 때문에 정마담이거든요. 이게 고니가 말한 화투에서 사쿠라입니다. 그럼 사쿠라는 왜 유흥업을 말하는 은어가 됐느냐? 오래전부터 일본은 공창제가 합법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종류의 유흥업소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에도시대 말기에 구천 명 정도의 여성이 있던 요시와라라는 유곽이 세계적으로 유명했어요. 유곽이 성매매 업소 일대를 말합니다. 요시와라는 가게 이름이 아니에요. 그 지역을 말하거든요. 우리나라로 하면 뭐 청량리 오팔팔, 미아리, 뭐 용주골 뭐 이런 느낌이죠. 여기에 벚꽃이 있었대요. 그래서 요시와라 유곽을 사쿠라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생겨났고 유흥업의 상징이 되다 보니 나중엔 성매매 성격의 업소 전체를 사쿠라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보는 대로 벚꽃이 예쁘고 화려하죠. 성매매 여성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여성을 꽃이라고 표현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따져보면 일본에서 들어온 유흥업 문화에서 성매매 여성을 부르던 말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함부로 쓰면 안 되겠죠. 자, 일본에서 성매매는 하나의 문화고요. 산업이에요. 이런 요시와라처럼 유곽사업이 큰 돈을 벌게 되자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 사람 이름이 아이다 타케라고 합니다. 사업가인데 기발한 아이디어 하나를 낸 거예요. 그 전까지 성매매는 여성들의 전유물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최초로 여성 손님을 위한 남성 성매매 사업을 개발했던 거죠. 이게 바로 여성 손님들을 상대로 하는 호스트 클럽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호스트 클럽도 인기를 끌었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일본의 유흥 문화 중 하나가 됐죠. 이번 사건이 남성 호스트 바에서 일어났거든요. 타짜를 보다가 아까 그 장면에서 생각난 사건인데, 이게 재밌는 거는 사쿠라의 또 다른 뜻도 하나 있다는 거예요. 정치권에서도 사쿠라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신기한 게 여기서는 사쿠라가 우리나라 표준어입니다. 사전에 나와요. 내부자나 배신자를 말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종합하면은 유흥업소 내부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그래서 사쿠라라는 단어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사건이었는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 젊은 여성과 같이 술을 마시고 있는 남성이 있어요. 남성은 나이가 꽤 들어 보였고요. 여성은 성인이긴 한데 확실히 더 어려 보였습니다. 누가 봐도 나이 차가 꽤 나 보였거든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남성은 아베 히데키라고 합니다. 쉰아홉 살이에요. 그리고 같이 있던 여성은 음, 사건 당시 서른한 살이었습니다. 스물여덟 살 차이나 나지만 이 여자는 남자가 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행동이. 새벽까지 단둘이 술을 마셨거든요. 그럼 평범한 관계라고는 볼 수 없을 텐데 여덟 시에, 아침 여덟 시입니다. 장사가 끝나자 밖을 나와서 자리를 옮깁니다. 어디를 갔느냐? 남자죠. 히데키의 집을 갔어요. 이미 이 여성은 여기 많이 와봤는지 익숙하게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히데키 집에는 이미 누군가가 와 있던 겁니다. 아들인 아베 타쿠야였어요. 타쿠야는 아빠인 히데키 옆에 있는 여자를 이미 아는 것처럼 행동했고 히데키는 아들을 보고 약간 놀랍니다. 아들을 마주치고 싶지는 않았던 것처럼 보이는데 그럼 대체 이 여성이 누구길래 이런 반응을 보이느냐? 이 여자 이름은 아베 아츠코예요. 성이 셋 다 아베라는 거죠. 가족이었던 겁니다, 사실. 아츠코가 타쿠야 아내예요. 그러니까 히데키는 며느리와 아침까지 술을 마셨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뭐 하지 말란 법은 없어요. 그래도 흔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히데키는 아들을 마주친 게 꽤 난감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냐? 일단 집에 들어와 보니까 집안이 너무 덥고 이상한 냄새가 났었대요. 가스레인지 위에 식당에서 쓰는 대형 냄비가 끓고 있었는데 집안이 더울 정도면 꽤 오래 끓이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 냄비가 사건의 시작입니다. 아들인 타쿠야가 사람을 죽이고 아빠 집에 시신을 가져와서 뒤처리를 하고 있던 거예요. 이걸 들키고 싶지는 않았기 때문에 아내를 데리고 잠시 나갔다가 아침에 돌아와 달라는 부탁을 아빠에게 했던 거고요. 그래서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아침까지 술을 마시게 됐던 겁니다. 오해할 만한 상황이 사실 아니었어요. 히데키도 아들이 이런 목적으로 외출을 시켰는지까지는 모르고 있었거든요.
왜 타쿠야가 아빠 집을 선택한 건지 밝혀지진 않았어요. 집이 비자 하수도 파이프도 녹일 수 있다는 강한 알칼리성 용액을 사서 시신에 담가 본 건데 생각처럼 잘 녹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끓이게 된 거예요. 하루가 지나서야 완전히 녹아서 뼈만 남았다고 합니다. 이게 이상한 냄새의 원인이었던 거죠. 그럼 이제 이런 상황이었을 줄은 몰랐던 아빠는 히데키가 선택해야 돼요. 아들을 신고하거나 아니면 도와서 빨리 뒤처리를 하고 사건을 숨겨버리는 겁니다. 아빠 입장에서는 자식이 범죄자가 되는 걸 볼 수 없었어요. 도와주기로 했죠. 이제 아빠인 히데키가 냄비에서 뼈를 건져 화장실에 가져가 부수기 시작하는데요. 최대한 잘게 부숩니다. 하수도로 흘려보냈고 그래도 잘라지지 않는 큰 뼈는 밖에서 버리기로 했어요. 알리바이를 만들어야 하니까 왜 외출을 한 건지 강가로 갑니다. 여기서 아들과 바베큐를 해먹고 고기를 사 먹은 거죠. 그리고 남은 고기뼈를 이 유골과 같이 버린 거예요. 이렇게 시신을 처리했지만 이 일로 범인인 타쿠야와 아츠코는 이혼했죠. 아빠인 히데키와 아들인 타쿠야는 완전 범죄를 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결국 경찰에 잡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이들이 이렇게까지 처리한 사체는 대체 누구고 아들인 타쿠야의 범행 동기는 뭘지 계속해서 알아볼게요. 이천십삼 년 구월 십팔 일 남자 두 명이 경찰에 체포됩니다. 원래는 다섯 명이었는데 사건에 직접 관련됐다고 파악된 건 이 사람들이에요. 왼쪽은 겐지 H로 체포 당시 서른한 살이었고 오른쪽이 바로 아빠 집에서 시신을 끓이던 아베 타쿠야예요. 이때가 스물여섯 살인데 그럼 둘이 무슨 사이냐? 고용주와 고용인 관계입니다. 겐지가 바리칸이라는 호스트 클럽의 사장이고요. 타쿠야가 여기서 일하던 호스트 직원이었던 거죠. 호스트는 접대부예요. 남성 접대부들이 있는 술집이고 이 이름이 바리칸이었던 겁니다. 타쿠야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찾는 손님이 별로 없었어요. 처음엔 나름 열심히 일했거든요. 겐지와 타쿠야 사이도 뭐 나쁜 건 아닌데 이 바리칸이라는 술집이 겐지 혼자서 경영하는 곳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츠치다 마사미치라는 마흔세 살의 사장이 한 명 더 있었어요. 이 사람이 실종된 겁니다. 체포되기 삼 년 전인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이일 오전까지 아내나 주변 사람들과 통화한 흔적이 있지만 그 뒤로 연락이 완전히 끊겼어요. 이 사람인데 딱 봐도 전형적인 일본 호스트 스타일이죠. 츠치다 마사미치는 츠치다 히로토라는 이름으로 일했고요. 티비에도 출연할 만큼 유명한 호스트였습니다. 원래는 티갓이라는 호스트 클럽의 사장인데 겐지를 만나서 공동투자로 바리칸이라는 술집을 하나 더 차렸던 거죠. 둘 다 사장이지만 직접 호스트로 손님도 받으면서 일했어요.
츠치다가 말을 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바리칸에서 두 번째로 인지도가 높은 호스트였다고 하거든요. 도쿄 서쪽에 있어요, 바리칸이. 그래서 도쿄 서쪽의 카리스마 호스트라는 별명이 있었고, 자기 스스로 일본의 호스트 문화를 다시 유행시킨 이 바닥의 제왕으로 생각하는 굉장히 기고만장한 사람이었습니다. 호스트 클럽 사장에 방송도 출연하니까 인지도가 많았던 건 사실인데, 정작 주변에서 츠치다의 생각만큼 카리스마 있는 호스트의 제왕으로 인정해주지는 않았거든요. 오히려 이 사람은 지저분하고 사생활이 성격도 이상하면서 폭력적이었다고 합니다. 서도쿄에서 호스트 클럽을 하려면 이 지역의 대부격인 자기에게 먼저 돈을 들고 찾아와서 인사부터 해야 된다는 말을 주변에 항상 해왔고요. 사장이면서 가게에 자주 나와 보지도 않았어요. 알고 보니까 공동사장인 겐지 혼자서 다 맡아 해오고 있던 겁니다, 일을. 그러면서도 어쩌다 한번 가게에 나오면은 매출이 적다면서 화를 그렇게 냈다는 거예요. 장사가 안 되는 날이면 일하는 호스트들에게 책임이 있다면서 사납금을 요구한 겁니다. 할당량 채워라는 거죠. 돈을 가져오지 못하거나 전화를 걸었는데 직원들이 안 받기라도 하면은 온갖 핑계를 대면서 욕설과 구타를 했다는 거예요. 특히 매출이 적을 때 굉장히 폭력적이었는데 재떨이로 뭐 피가 날 때까지 때리거나 개똥을 먹인 적도 있고요. 일부러 손님들 앞에서 벗기고 몸에 낙서를 한 뒤 춤을 추게 했다는 거죠. 공동사장인 겐지도 츠치다에게 빚을 지고 있었어요. 같은 사장이면서. 다른 호스트들처럼 사장에게도 폭력과 갈취가 있었고요. 이 정도면 뭐 증거는 없지만 월급도 제대로 주진 않았을 것 같죠. 당연히 겐지나 호스트들은 츠치다에게 불만이 많았어요. 타쿠야의 경우는 츠치다에게 수시로 폭행을 당해서 집에 오면 항상 얼굴이 부어 있었다는 전 아내 아츠코의 증언도 있었습니다. 이런 행동이 오래됐다는 건 바리칸의 호스트들이 츠치다에게 반항하지 못할 정도로 길들여졌다는 뜻일 거예요. 츠치다는 길거리에서 호객행위를 시키기도 했습니다. 타쿠야가 가장 나중에 들어온 막내니까 주로 시켰는데 길거리 호객은 불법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경찰에 타쿠야가 붙잡힌 겁니다. 이 일로 바리칸은 영업 정지를 당했고요. 화가 난 츠치다는 장사를 하지 못하는 동안 생기는 손해와 가게를 다시 열 때 필요한 비용들을 타쿠야에게 물어내라고 했던 거죠. 근데 이 금액이 우리 돈으로 일억입니다. 천만 엔이나 달라고 했던 거예요.
츠치다가 시킨 일로 영업정지를 당했으니까 당연히 츠치다의 잘못인데도 억울하게 천만 엔을 빼앗길 상황이 되자 불만이 극도로 심해진 호스트들은 차라리 츠치다 제거하고 가게 영업권을 나눠 갖자는 이야기가 나오게 됐거든요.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 대부분이 츠치다에게 불만이 많았어요. 결국 그래서 공동사장이었던 겐지가 나서서 츠치다를 없애기로 하는데 이 일을 타쿠야에게 시켰던 거죠. 그런데 이게 일방적인 협박이었습니다. 타쿠야에게 츠치다 죽이고 완전 범죄로 사건을 숨기던지 아니면 죄를 뒤집어 쓰고 형무소로 가라고 한 거죠. 겐지가 이렇게 협박할 수 있던 이유는 타쿠야가 말을 듣지 않을 경우 츠치다에게 천만 엔을 갚아야 하는 상황인 걸 알기 때문이었어요. 타쿠야는 방법이 없죠. 이 협박에 가까운 사주를 거절하면 천만 엔을 내놔야 되고 츠치다가 다른 사람에게 죽더라도 범행을 거절당한 겐지가 다른 호스트들과 입맞춰서 타쿠야에게 누명을 씌우기도 너무 좋은 상황이었던 겁니다. 차라리 그러면 시키는 대로 해서 돈도 갚지 않고 겐지와 둘만 아는 비밀도 생기니까 가게의 지분을 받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타쿠야가. 선택권은 없었고요. 이미 결정된 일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결국 타쿠야는 겐지를 찾아가서 이 츠치다 처리하겠다고 밝혔죠. 이게 사건이 일어난 배경이었던 거예요. 자, 충분한 살해 동기가 나왔고 계획도 확인됐죠. 이제 범행 과정 알아볼 차례인데 츠치다를 죽이기 위해 겐지는 총을 사용할 생각이었어요. 여기서 서른 살의 히라 마사요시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겐지와 평소 알고 지내던 사이였고요. 이 사람에게 총을 구해달라고 부탁한 거예요. 히라는 대가로 돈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겐지는 이미 츠치다에게 수시로 돈을 빼앗겨 왔죠. 더 이상 줄 돈은 없었거든요. 뭐 히라에게도 총을 구하는 대가로 줄 돈도 당연히 없고요. 그래서 가장 매출이 높은 호스트였다는 아키라라는 사람에게 빌려보기로 합니다. 바리칸의 호스트 대부분은 츠치다와 사이가 안 좋았기 때문에 츠치다가 없어지는 걸 다 원했고요. 겐지 입장에서도 최대한 많은 공범이 생기길 원했던 것 같아요. 공범이 많을수록 비밀은 지키기 어려워지겠지만 서로 원하는 게 같으면 그만큼 입을 맞춰서 알리바이도 완벽하게 만들 수 있겠죠. 서로가 서로의 알리바이를 증언해 주는 겁니다. 하지만 의외로 아키라는 겐지의 요구를 거절했어요. 겐지는 어쩔 수 없이 히라 마사요시에게 돈 대신 바리칸의 지분을 주기로 약속하면서 총을 구합니다. 이제 범행 시작이에요.
타쿠야에게 총을 건네줬고 사건 당일 겐지가 영업 시작 전에 츠치다를 바리칸으로 불러요. 가게 안에는 겐지와 타쿠야, 츠치다만 남은 거죠. 츠치다는 또 타쿠야를 보자마자 빨리 천만 엔 가져오라면서 욕과 폭행을 시작한 겁니다. 타쿠야는 바로 심장과 머리에 한 발씩 총을 쐈어요. 범행 과정 짧죠? 여기까지입니다. 왜 짧냐면은 이 전후 과정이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거든요. 이유는 나중에 나옵니다. 츠치다가 사망하자 타쿠야는 시신을 아빠 집으로 옮겼어요. 그리고 미리 아빠에게 아내를 데리고 나가 있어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이렇게 증거인멸 시간을 벌었던 거죠. 하지만 이 시신을 처리한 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린 거예요. 가족에게 들킨 거죠. 그래서 사건 바로 다음 날 츠치다가 집에 돌아오지 않자 츠치다 아내가 실종신고하면서 수사는 빨리 시작됐어요. 하지만 경찰은 삼 년간 증거를 찾지 못합니다. 겐지와 타쿠야는 범행이 완벽하다고 생각했죠. 그래도 결국 결정적인 단서가 나오거든요. 바리칸을 조사하면서 츠치다와 호스트들의 사이가 좋지 않았다는 점을 경찰이 알게 된 거예요. 이 점을 파고들어서 살인 모의가 있었다는 그 정황까지 알게 된 거죠. 분명히 바리칸의 호스트들 중 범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경찰은 한 명씩 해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타쿠야의 아빠인 히데키 집의 하수도를 파보게 된 거예요. 여기서 사람 얼굴뼈 조각과 임플란트 나사를 찾은 겁니다. 경찰은 육백 개가 넘는 치과 기록을 일일이 대조해 보면서 어느 치과에서 사용하는 임플란트고 누가 사용했는지를 밝혀냈어요. 이렇게 삼 년 만에 츠치다의 사망을 확인하게 됐던 거죠. 경찰은 이 사건에 관련된 사람 일곱 명을 전원 체포합니다. 그러면 이제 사건 전후 관계를 따져서 자세한 혐의 적용과 입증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문제는 체포 삼 개월 만에 주범인 겐지가 구치소에서 양말을 이어 목을 매 자살한 거예요. 그래서 사건의 자세한 전후 정황이 알려지지 않은 겁니다. 남은 건 총을 쏜 타쿠야의 진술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의 일방적인 진술이라 교차 검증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범행 순간 자세한 상황을 알 수 없게 됐고요. 이대로 재판이 열린 거죠. 총을 구해다 준 히라 마사요시와 타쿠야가 이십 년형을 받았고요. 이혼한 타쿠야의 전 아내인 아츠코도 범행을 도왔다는 정황이 드러납니다. 츠치다의 휴대전화를 부수고 산에 버린 사실이 확인된 거죠. 그런데 운 좋게 집행유예를 받았고요. 사건을 계획하고 지시한 겐지의 전 아내와 여동생도 공범의 혐의를 받긴 했어요. 하지만 실형이 나오진 않았고 겐지가 이미 사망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정황 파악은 안 됩니다. 그리고 겐지의 가족은 경찰 조사 내용으로도 혐의가 별로 크진 않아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남은 사람이 있죠. 타쿠야를 도와 시신을 없앤 아빠 히데키.
츠츠다의 뼈를 버리려고 강가에 나가서 고기를 구워 먹자고 한 사람은 히데키였습니다. 사건을 숨기는데 가장 적극적인 사람이었거든요. 하지만 히데키는 어느 정도 자식을 위해 선택한 어쩔 수 없는 행동이었던 점이 인정됐어요. 집행유예를 받습니다. 시신 은닉 혐의를 받았는데도. 결국 츠츠다 살인사건의 혐의를 받은 일곱 명 중 총을 구해준 히라 마사요시와 이 총을 사용한 타쿠야만 실형을 받았어요. 전 아내인 아츠코도 사건 이후에 이혼했던 거지 츠츠다의 휴대전화를 없앨 당시에는 아직 부부 사이였거든요. 자기가 어떤 행동하고 있는 건지를 모를 리가 없고 형사사건의 증거인멸죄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을 받을 수 있어요. 심지어 살인사건의 증거였는데도 집행유예를 받았다는 건 이해하기 좀 어렵죠. 더 심각한 건 타쿠야의 아빠예요. 사체 유기죄는 칠 년 이하의 징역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협박과 강요가 있지도 않았고요. 심지어 자기가 적극적이었다는 거죠. 그런데도 자식을 위해 한 어쩔 수 없는 행동이라는 이유로 집행유예가 나왔다는 거는 알려지지 않은 어떤 이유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게 실형을 피할 만큼의 어떤 이유가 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실형이 나온 판결도 공정해 보이진 않거든요. 권총을 구해준 히라 마사요시는 살인에 전혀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총만 구해다 준 사람이에요. 총포법 위반 혐의만 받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타쿠야의 살인사체 유기죄와 같은 형이 나올 수도 있는지 뭐 이것도 이해가 안 가고요. 사건이 여기까지인데 뭐 판결도 그렇지만 진짜 문제는 이 화류계라는 곳을 좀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범죄가 일어나기 너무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뭐 조폭들의 이권 사업이기도 하고요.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법을 교묘히 빠져나가거나 편법을 사용해서 장사하는 경우도 많죠. 접대 문화다 보니까 사업장을 지키기 위해 경찰이나 고위층을 매수하는 장소로도 쓰이고요. 마약 거래도 많이 일어나고요. 여기서 말하는 화류계는 단순한 주점, 뭐 클럽이 아니에요. 접대부가 나오는 룸살롱이나 매춘업소를 말하는 겁니다. 뭐 거의 담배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순기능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백해무익한 좀 문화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예요.